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현재 밴쿠버 근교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밴쿠버 이렇게 근교에 나오기만 해도 뒤에 캐나다의 침엽수들이 쭉쭉 뻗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장면을 제가 목격했는데요. 그 장면을 소개해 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 갑자기 산책로 앞에 큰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침엽수 한 그루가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 뿌리채 이렇게 완전히 드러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Canadian 나무들이 왜 이렇게 쉽게 쓰러질 수 있을까? 이런 장면을 제가 항상 목격하면서 저 멀리도 보면 하나가 또 쓰러져 있는데요. 완전히 이렇게 뿌리채 뽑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이 캐나다가 너무 이렇게 땅이 좋기 때문에 토질이 좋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영양분이 없으면 계속 밑으로 파고 들어가야 될 텐데 너무 영양분이 많으니까 옆으로 뿌리가 이렇게 뻗어나갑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뿌리가 깊지를 않고 이렇게 큰 나무들도 한번 쓰러지는 장면을 보면은 너무나 뿌리가 얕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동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줄기하고 뿌리 사이가 엄청 깊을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바로 바로 여기 줄기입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죠. 여기 줄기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큰 나무가 바로 이렇게 이 뿌리가 얼마나 얇습니까? 정말 이렇게 이게 뭐 손 한 뼘도 안 될, 손 한 뼘? 요 정도 뿌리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영양분이 너무 좋다 보니까 뿌리가 깊이 박지를 못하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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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나무가 어느 날 바람이 불고 눈보라가 치고 이렇게 할 때 쉽게 이렇게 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 줄기는 엄청나게 많죠. 정말 신기한 장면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요 나무 옆에 가서 한 말씀 여러분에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캐나다 나무들을 쓰러져 있는 특별히 나무들을 볼 때마다 신앙적으로 느끼는 것이 많습니다. 이렇게 너무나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서 어려움 모르고 쉽게 자라고 아무런 어려움 없이 지난 이런 뿌리가 얕은 나무들은 조그만 어려움이 닥치면 그대로 이렇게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말씀과 기도에 전력을 다해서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깊이 박아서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환경이 오더라도 능히 헤쳐나가는 저와 이 오일석의 일석오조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뿌리가 없으니까 이 큰 나무가 그냥 하루아침에 이렇게 넘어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깊은 신앙의 뿌리를 깊게 박아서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는 든든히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이상 밴쿠버 근교 칠리왁 지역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